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글로벌이코노믹 오늘의 뉴스 아나운서 최시윤입니다. 인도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수성하던 삼성전자가 올해 들어 샤오미의 거센 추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십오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샤오미가 인도 전자제품 시장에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시장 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올 삼성전자의 인도 시장 점유율은 이십구 퍼센트로 이십팔 퍼센트를 기록한 샤오미보다 일 퍼센트 근소하게 우위에 있습니다. 반면 아이디씨 조사에 따르면 이십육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로 샤오미가 삼성전자를 앞질렀습니다. 샤오미는 올 이 분기 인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스마트폰 탑 열 개 중 네 개 모델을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브랜드 입지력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중저가폰 시장에서의 선방으로 샤오미는 삼 년 만에 점유율이 약 구 점 칠 배 늘어났습니다. 인도 스마트폰 보급률은 현재 이십 퍼센트 안팎이기 때문에 시장은 앞으로 더욱 가열될 전망입니다.